분명히 아우라지인 거예요? 이 동네가?
다음 미션 주시죠.
자, 여기서의 미션은 이어달리기예요.
예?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시간이 있나요?
시간이 있죠, 당연히. 100초. 7분이
나 100m에
아, 일단 추우니까.
자, 형! 뭐 어차피 타협 안 되니까.
넘어갈 사람, 넘어갈 사람. 야, 넘어갈 사람.
먼저 저쪽에서 오는 거니까 주원아, 너가 먼저 가.
자, 한 가지 설명을 안 드렸어요. 어? 바톤이 복불복입니다. 복불복입니다. 뒤에 보시면 바톤이 있습니다.
아, 이게
바톤이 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아, 뭐야? 단무지도 또 뭐냐? 장대로.
왜 유난히 단무지가 이렇게 우리 따라다녀요?
잠깐만, 이거는 이게 괜찮다. 이걸로 가서 한 명 찍어서 다시 오는 거야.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배나무다리 건너는 거?
타라밍 두 개인데요?
뭘 뜻하는 거예요?
인님.
업고 가라고요?
자, 주자가 한 명 주는 거예요. 사람이 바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한 명이.
오, 그럼 더 빨리 끝날 수는 있겠다. 업고 가면 되니까.
업고 어떻게 그걸 이걸 100m를 시간이 더.
일단 이거 뽑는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그리고 다 어렸을 때 배달 한 번씩 해봤잖아. 안 해봤어? 안 해봤어.
야, 단무지 좋다. 단무지. 단무지가 친숙해.
자, 이번에도 복불복입니다.
네.
잠깐만, 이거.
아, 왜 손가락에 꽂히셨어?
아니, 소품 없으세요?
난 중지.
중지에 좋은 거.
주원이.
여기서 좋은 거라면 1번 얘기야.
1, 2번, 1번, 2번도 괜찮지.
엄지. 자, 엄지 4명, 중지 2명. 자, 하나, 둘, 셋!
엄지요.
엄지! 자, 하나, 둘, 셋! 여봐, 일 아니면 오라. 꽉 줘요, 꽉 줘요. 꽉 줘요, 꽉 줘요. 종민아, 전력 질주해야 된다. 종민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종민아, 좀만 더 빨리! 종민아, 좀만 더 빨리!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집중하라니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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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어려워. 이야, 시경이 차 좋다.
야, 오, 야, 이거 바톤 너무 힘들어. 허리 아파. 아, 목 잡지 마. 야, 바톤이, 야, 바톤이 이렇게 힘들어. 형, 바톤이 이렇게, 바톤.
빨리 와!
바톤, 차! 죽을 것 같아. 아, 아, 형, 그만. 야, 내려가. 아, 힘들어. 아,
다 넘어와!
화이팅! 바톤이 너무 힘들어. 나 죽을 것 같아. 바톤 죽을 것 같아. 끝났지?
옛날에 끝났어. 200초 넘었어, 200초.
얘가 지금 얘 지금 멀미하는 것 같아. <laughs> 멀미.
비장이 다 흔들리는 거 아니야?
배에서도 멀미를 안 해.
10분 후에 재도전하겠습니다.
중지가겠습니다.
중지, 중지! 장대만 안 걸리면 된다, 이거.
중지! 왜? 장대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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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돼.
이게 제일 최고다, 지금.
자, 우리 좀 먹자. 가볍게.
저기서 하면
형, 아니, 형. 저쪽 가서 먹고 오는 거야.
저희가 4명 출발 저기서.
야, 이 단무지 뭔데 이렇게 맛있냐? 단무지 진짜 맛있어.
아니, 바톤 무게 줄이는 중이에요. 더 줄여, 더 줄여, 빨리. 더 줄여, 빨리, 더 줄여. 더 줄여. 다 줄여.
나중에 이렇게 잡고 가. 나무.
아무렇지.
몇 초예요?
1분 46초, 106초.
몇 초 했대요?
6초 봐, 6초 봐.
에? 6초 뭐야?
아, 이거 해줘요. 아유. 복불복 중에 제일 좋은 걸로 했는데 안 됐다는 건 시간을 안 주면.
중요한 건 김승우 씨는 이제 더 이상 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뛸 수가 없어요. 지금 풀렸어요. 지금 아까 오면서 쓰러질까 봐.
다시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우리가 3시에 끝내야 되잖아요.
네.
3시 10분이면 한 명, 20분이면 두 명이니까 10분 드릴 테니까 10초 더 달라 그러면 어떨까요?
네.
10초.
그럼 2시 50분?
네.
2시 50분에 10분 더 늘려달라고 하자.
좋아요.
10초.
10초.
괜찮아.
자, 그러면 도착 시간 3시라고 못 박은 게 헷갈리니까요.
네.
원래 여기서 11시 50분 재경기 해야 되잖아요.
네.
그거를 12시에 경기를 할게요. 쉬는 시간도 더 가질 겸 10초죠.
그래, 하자. 이거 뭐.
그래.
우리가 이렇게 해서 여유롭게 이겨도 찝찝하고 시간 여기까지 인정해주자.
그래.
진짜 다리가 힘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형은 가만히 있어도 이제 힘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laughs> 야, 몇 살 차이 안 나면서 자꾸 나이 얘기하지 마.
감독님, 죄송한데 지금 현재 시간이 몇 시죠?
12시 1분 정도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
젊은 피 네 느낌대로 그냥 딱 얘기해.
주원이. 아까 5번, 2번이 나왔으니까.
주원아 화이팅.
아까 흔들리지 말고.
시간 간다.
그렇지.
눈이 이글이글 타고 있어. 자, 태워.
투시경이야 뭐야?
새끼! 새끼!
좋다.
야, 저거다.
느낌 좋다.
보였나 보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이번에 이거 야, 좋았어.
됐어.
야, 오늘 좋아.
좋아, 좋아.
종민아, 빨리 뛰어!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야!
빨리 뛰어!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야,
야, 야, 야, 야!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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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상관없어.
못 떨어졌어, 방금.
깜짝 놀랐어.
아, 그래? 저거 괜찮아?
조심, 조심!
김밥, 김밥. 아, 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발은 날라갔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시경아, 더 빨리! 좀 더! 시경아! 시경아! 시경아!
아,
아, 갑자기 쏙 빠져 벌써.
형, 천천히, 천천히! 바톤, 바톤, 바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태현이야!
그렇지!
형, 지금 더 빨리 화이팅!
형, 우리 비켜.
태현이야, 화이팅! 좀 더! 좀 더!
바톤 오른손으로 옮겨! 오른손으로 옮겨, 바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형, 좀 더!
괜찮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잠깐만, 뭐라 그러면 어떡해!
이야! 형! 수근이 형! 더 빨리! 수근이 형! 전지현 와요!
어디가 태현이 형?
좋아! 이거 부분이 또 뭐라고 한다. 좋아! 최선을 다해서!
하지 마, 하지 마.
오잖아. 좋아, 화이팅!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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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하지 마, 하지 마.
오잖아. 좋아, 화이팅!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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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화이팅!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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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빨라! 야, 바람이야, 바람! 완전 좋아! 야! 좋아. 껴, 껴, 껴. 껴, 껴. 자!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감독님!
시간은 1분 49초 94입니다.
와!
야, 진짜.
와!
나이스.
아, 너 저기서 멈춰갖고.
와, 진짜 고생했어요. 와, 우리 진짜. 야!
야,
아, 두 개 했다는 거죠?
두 개 쓴 거예요.
주원아, 네가 감이 좋다.
그래, 아, 감
그래.
좋아!
좋은데? 일단 무소나 하지 아까.
빨리 하자, 빨리. 새끼!
오, 좋다.
새끼!
가자.
나, 나, 나.
가자.
나, 나, 나.
나.
이거 봐, 소나무.
소나무네.
소나무 맞잖아요, 소나무.
소나무네. 아라리촌.
아라리초, 아라리초.
소나무 무슨 촌이다요.
소나무 아라리?
진짜 너무 귀여운 거지.
저기다. 여기서만 우리가 빨리 하면 돼.
왜 5명, 5명?
이번 미션은 거저 식사를 드릴 거예요.
예.
우와.
거저 식사를 드릴 거예요.
예.
우와.
그냥 먹을게요.
네, 그런데 식사는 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뭐 먼저 메뉴부터 확인해 보시죠.
바로 확인해요?
와!
묵이다.
와, 맛있겠다.
국밥. 국밥이다.
얼었어, 얼었어, 묵밥이 얼었어.
와, 맛있겠다.
국밥 안쪽.
시원하다.
이거 언 거 아니야?
아, 이거.
자, 이건 코팅치즈 국수라고 하는 강원도 전통
국수요?
우와! 뭐야?
와! 쌈밥.
와! 밥밥이야, 밥밥.
야, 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밥이.
저 밥은 남기면 안 되는 건가요?
자, 여기서의 미션은
너무 많이.
여기서 미션은?
밥을 남기지 않고 다 먹는 게 미션이에요.
어쩐지 너무 많아.
에이, 감독님 저거는.
야, 이게 우리가 그럼 이게 맞네.
김치도
저 김치는 어떻게 다?
쌈과 밥은 다 드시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쌈 오케이, 직접 주세요.
네.
야, 태발아, 태발아.
태현이
태발이 한번 해, 태발이 한번.
우리 에이스.
오케이.
콧등치기.
빨간 거 보고 치면 내려.
형, 저 밑에 판을 잡아주세요.
됐다, 여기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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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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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이.
이건 너무 이건 너무 이렇게 할 거라는 거죠?
너무 너무
오케이. 난 이형 진짜 보여.
자, 가요.
진짜 보여.
눈이 빨개졌어.
같이 돌아요. 눈이 같이 돌아요. 형 눈이 같이 돌아요.
됐어, 뛰어.
콧등치기.
왔다.
됐어, 뛰어.
콧등치기.
왔다.
빨간색 근처야. 근처긴 한.
밥 아니야, 설마?
쌈밥 안 된다.
쌈밥 안 돼.
콧등치기.
쌈밥 안 돼.
콧등치기.
콧등치기! 콧등치기!
콧등치기.
아.
예! 잠깐만.
먹으면
돼요? 신발 벗고 올라가야 돼?
태현이.
벗어.
빨리 먹고 가자.
야, 이거 다 먹어. 빨리 먹고 빨리 가야 돼, 지금.
형, 시간 없어, 지금.
빨리 먹자.
어때요? 맛이 어때요? 형 콧등 쳐요? 국물이 너무 시원하다.
콧등 쳐?
이게 뭘로 만든 거예요?
메밀 아닐까요?
메밀이네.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국물이 약간 지금 국수 국물이에요.
맛있다.
국수 국물이에요.
맛있다.
국수 국물이에요.
맛있다.
야, 이렇게 먹으면 진짜 콧등을 칠 것도 같아. 이렇게 갖고.
그 국수 있잖아, 집에서 해주는 국수 육수. 그 국수 있잖아, 집에서 해주는 국수 육수. 와, 그건데?
콧등이 맛있네. 콧등이 맛있네. 콧등튀기, 콧등튀기.
콧등튀기.
저.
김종면 도전.
아, 저는 김종민이기 때문에 면을 자주 자주 갖고 올 수 있어요.
이걸 한번 조금
얘 왜 이렇게 발발 떠니?
아, 진짜 많이 먹었어.
야, 너 이마도 튀겠다, 이마도 쳐.
됐다! 아, 콧등 치네. 쳤어, 몇 번 쳤어. 정말 김치도 먹으라니까. 겉절이만 좀 어떻게 해주세요.
김치 다 먹었어요.
김치 다 먹었어요.
김치 모자라.
면 다 먹었어요.
자, 두 손가락 남았습니다.
이건 태현이 형이 콧등치기 성공했으니까.
그래.
아,
난 엄지지.
엄지!
엄지.
엄지!
엄지요?
엄지.
엄지란 거야?
아까 무소 나
엄지 했어, 엄지 했어.
엄지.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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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맞아요?
소나기? 소나기?
소나무.
소나무 기. 소나무 기차!
없어, 그런 거.
소나무 기차!
아니면 소나기 아니야, 소나기?
자, 저 무슨 동굴인가 봐.
화암동굴. 형 가자.
일단 가야 돼.
화암동굴! 화암동굴 진짜 멋있어. 나 알아. 화암동굴 진짜 멋있어.
아, 아까 얘기했던 거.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마지막 거.
소나무는 맞는 거야, 근데?
그렇지, 아닐 수도 있어.
형, 소나기일 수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정선까지 와서 소나기는 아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멀무 소나무.
기형 소나무?
기형?
붙어있는 소나무를 뭐라고 하죠? 붙어있는 거.
열리지.
기역 소나무 아니야?
기역으로 돼 있는 소나무요?
기역자로 돼 있는 거. <laughs> 기역 소나무 아니야? 기역 소나무.
형, 엽기적인 그녀 마지막에 형 소리한 거 있잖아.
그래. 그 소나무냐?
근처더라? 그래서 가까워. 정선 안에 있어. 아까 저기 지도 있었거든.
진짜로?
어.
엽기적인 그녀 촬영 장소 나오는데 거기가 소나무도 있었잖아.
그거 타임캡슐 넣어놓고
하나 있어.
그 이름 뭐야?
소나무 아니야?
그 이름 뭐야?
소나무지 그게 무슨.
너네 배역 이름이 뭐였지?
견우.
엽기 소나무? 엽기 소나무! 엽기 소나무!
어! 엽기 소나무, 엽기 소나무. 엽기 소나무.
그거네. 연관성 있으니까?
어!
내가 그만 거기 지도 있었다니까.
엽기 소나무 좋다.
딱 엽기
맞다.
소나무. 그게 뭔데 근데?
엽기적인 이거야. 우리 그리 가죠 형. 그쪽으로 가요. 밑에다가 숨겨놓은 거예요.
거기 갈까?
가요. 그리 바로 가죠 그냥.
가볼까?
가자.
화암동굴을 소개해야 돼.
타임캡슐 그거였지.
근데 가긴 가야 돼.
아, 화암동굴.
화암동굴 진짜 멋있어요. 이거 있잖아. 거짓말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이런 동굴이 있을 수 있을까 깜짝 놀랐어.
뭐, 어떻게 됐든 시간 안에 들어가기 쉽지 않은 거야.
근데 지금 도착하면 1시 반인데 진짜로 아마 3, 4명까지는 딱 밖에서 자게 해서 우리끼리
뭐 그럼 또 그러면 되지 뭐.
아이 그럼. 그때 또 그때 또 우리끼리 복불복해야지 어떻게.
가봐. 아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나 분명히 또 걸린다. 아유.
나도.
어.
미션.
여기서 미션은 훈민정음 게임이라고 아시죠?
아, 알죠.
아, 나 몰라.
자, 외국어, 대화 중에 외국어, 외래어 포함입니다.
아, 안 쓰기.
예.
외래어도 안 돼요?
를 쓰면, 예.
왜요?
콜라 안 되고.
쓰면 3분간 정지하는 벌칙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요.
사실상 여기서 뭐 영어 쓸 걸로 위험한 사람은 뭐
시경이가
저 그 놀이 정말 잘합니다.
예.
그 놀이.
우리 입에서는 뭐 일부러 쓰려고 해도 안
아, 시경이가 좀 조심해.
그러니까 이게 서로
나오고.
아, 근데 외래어 조심해야 돼.
오케이 그런 거 하면 안 돼. 오케이.
그럼.
수근이 형.
층에서.
수근이 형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말이 제일 없어요.
안 된다. 원래 말수 없어. <laughs> 야,
야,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야?
정말 잘해놨네요.
와.
와, 어우, 긴장된다.
야.
잠깐.
와, 이거 봐.
우와.
이야.
잠깐만. 오.
와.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이야.
내가 뭘 했니, 내가?
와,
여기 여자친구랑 와봤단 말이에요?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뭐?
저 큰 바위 있잖아요. 저 기둥. 맨 위에 있는 그 바위, 큰 바위. 수천 년 동안 이걸 지탱하고 있었다는 게.
아, 천장?
바위가
천정. 이게 수천 년 동안 우리가 보기를, 보러 올 때까지 지탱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 맞아.
자기가. 힘들게.
그러면 떨어진 거라는 떨어질 거라는 얘기 아니야?
아, 시간이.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요.
몇 시야, 몇 시야?
맞아요, 맞아요.
정물감상하다가
예, 아.
위험한 상황인데.
괜찮아요. 우리 실패해서 야외 취침을 하더라도.
그럼.
이런 좋은 광경은.
그럼 형제들인데.
그럼요. 모이세요, 더. 우리 더.
그럼 우리 형제들인데.
제작진과는 별개로. 자, 해볼 대로 해보세요.
그럼.
자, 마지막
네.
나머지.
나올 테면 나와라.
단어를 가르쳐 주셔야죠.
자, 퀴즈 하나 내서 맞추면 10분 정도 더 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아, 네.
아,
여기 돌다 보면 설명 드렸으면 아실 텐데요.
뭔가 치면요.
자, 아까 밑에서부터 자라는 거를 뭐라고 그랬죠?
얘 게임 때문에. 석순이요, 밑에 석순.
아래에서 내려오는 거를.
위에서 내려오는 게 종유석.
자, 위에서 내려오는 거.
종유석.
정유석.
이거 두 개가 만난 걸 뭐라고 할까요?
종유석. 아, 뭐지?
있었니?
있었어?
아니, 맞나요?
아니, 옛날에 배우던 거잖아요.
보시면 안 되죠.
저런 거 아니에요? 되게 좋은 거 맞는
석주!
저런 기도 아까 써 있었는데.
기둥주자 써서. 정답!
석주 정답.
석주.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씨, 너 고대.
나 삼수했잖아.
오, 고대, 우리 고대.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저희 미안한데 우리 너무 1박 2일이랑 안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얘 너무 똑똑하니까 좋은 거 아니야?
너무 똑똑해요. 이거 석주를 어떻게 알아요? 뭔가.
자, 하나 남았습니다.
궁금하다, 야.
잘 안 펴지는 거라.
어려운 거 기차 소나무 같아.
아, 이제 다 펴도 되잖아요.
기차 소나무 아니야?
뭐야?
옆집 소나무?
무초 소나무 옆이 뭐야?
무소엽소?
기무소엽나?
예.
여기로 가요?
뭐야?
이게 힌트예요.
이따 가자.
그럼 김무소엽나로 가죠?
기무소엽나로 가자.
그죠?
가다가 물어봐요.
아니 근데 가면은
거기 가면 돼요? 연미지 가면 돼요? 엽기소나무!
어! 엽기소나무, 엽기소나무! 엽기소나무!
그거네.
야, 무슨 진짜 무슨 엽기적인 그녀도 아니고 뭐냐.
여러분이 찾아간 곳이 최종 목적지가 맞다면 거기 1박 2일 깃발이 큰 게 꽂혀 있을 거예요.
야, 네가 맞춰봐. 엽기적인 그녀 네 영화 출연했잖아.
그러면 엽기소나무지.
엽기소나무.
엽기소나무 다 알면서 그래도.
이상하게 생겼다.
깜짝 놀랐어.
우리 차에서 종민이가 맞췄는데. 우리 차에서 벌써 다 맞췄어.
설마 옆자리가 있는데 옆이네요.
그거만 아니길 바랬다 정말.
아니길 바랬는데. 아, 형 그래도 지금 괜찮은 거 50분 남았으면요.
충분한 거
남은 키로 수가 13.5km인데.
그러면 형 꽤 가겠다. 꽤 걸리나 봐.
밟아? 밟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가요. 하나, 둘, 셋.
자, 언덕이니까 힘 한 번 더 내.
자, 언덕입니다, 언덕. 자, 아직요.
터보 눌러.
띠띠띠띠띠띠.
터보!
1, 2, 3, go!
무서워, 무서워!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완전 느려.
죄송한데
완전 느려.
언덕에서 시동 꺼질라 그러는데.
33분 남았습니다.
시간
진짜 베이스 캠프가 어디지?
위험하겠다.
자, 3분 남았습니다.
3분?
이제 한 명 떨어집니다. 자, 한 명 야외 취침.
지났어?
10분 지났습니다. 야외 취침.
아, 왜 이렇게 멀어, 여기요?
아니, 여기 오니까 다 그놈이 그놈 같고.
기억나요?
다 그 소나무 같고 이러냐?
저기네.
저기는 사람도 있네.
저기 있다.
아, 저기는 사람도 있네.
저기 있다.
아, 3분이면은
3분 남았어, 3분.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야, 빨리 내리자마자 누가 시경이가 뛰어야 된다.
예.
네가 제일 빠르니까.
어디야? 깃발 어디 있어? 깃발
저기 있겠지. 저기 위에 있겠지.
나무는 어디 있어요? 나무 이거 아니야?
저 꼭대기 있잖아, 저기. 저 깃발 보이잖아.
어디?
저 언덕 끝에.
어디?
하얀색 깃발 날리잖아, 태극기처럼.
오케이. 나 내가 뛸게.
야, 우리 이래서 진짜 대단하다. 결국엔
두 명만 하자, 두 명만.
결국은 찾아왔어요.
찾아온다. 야.
자, 다 뛰어내려야 돼, 다 뛰어내려, 일단. 시위 먼저 뛰어, 빨리. 시위 뛰어.
자, 시간!
빨리 뛰어, 빨리, 나머지 빨리 같이 뛰어야 돼, 같이. 일단 같이 뛰어.
가자.
만세!
4시 29분. 4시 29분.
2명 달라. 59분!
견우야!
견우야, 수고했어.
아, 이빨이 크네.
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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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견우야!
야, 12년이 12년 만에. 와. 야, 진짜. 야, 너무, 너무 감회가 새로운 것도 그렇고, 와. 야, 누가 좀만 나를 감동시키면 바로 울겠다.
KBS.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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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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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